어구, 죄송합니다.
아, 부끄럽어.
안녕하세요.
그 고야 찍을 거 아니야. 아이, 청주에서 왔네.
청주에
우리 할아버지 고향이 청주인데. 저 북일면, 북일면인가?
간장 삼, 야,
저 할아버지 고향. 딱 네 번 가봤어. 난 서울 출신인데.
간장 삼겹살이라고요.
우리 할아버지.
이게 청주에서 칠십 년대부터 만들어져 가지고요.
에이, 오래됐네?
예, 청주만 이렇게 먹어요. 근데 전국에서 청주만 먹고 청주에서 먹던 걸 저희가 특허를 해가지고 이게
저희밖에 못하나요?
구백 년 됐어? 이야, 구백 살이라는 얘기야.
구백 년 뿌리간장이 구백 년 된 뿌리간장 따라 저희가 계속 하는 거예요.
간장이 사람 몸에 좋은 건 아는데, 야, 여기 성주씨하다 간장을 좀 먹였네.
예, 맛이 딴 데하고 삼겹살이 차이가 나가지고요.
아, 원래 음식에 간장 넣는 게 원래 그, 저기 뭐야, 요리할 줄 아는 사람이 간장을 쏘잖아. 아, 오래됐네.
뭐, 예, 오래된 거예요.
근데 사람들이 몰라.
모르니까 저희가 이거에 역사.
아, 이거 좀 찍어야 되는데. 제가 지금.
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충북 청주에서 삼겹살을 간장에 담갔다 불판에 올리는 독특한 식문화가 있는데요. 그거를 이제 지역 문화를 프랜차이즈화해서 전국에 가맹점을 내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